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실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지금부터 전라북도 임실군
안녕하세요. 전날 챙겨주신 위원장님, 단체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자원봉사센터 아, 아, 행사를 저희들 공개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행복 임실 만들기에 온 힘을 쏟고 계시는 신민 임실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군의 신대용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라북도의 한안수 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원 임실순창 지역구의원 구의원이신 이용호 국회의원 사모이신 박성희님 참석하셨습니다. 사단법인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 이기선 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안군 자원봉사센터 최미자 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군 노인복지관 한갑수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군 양운동본부 박필수 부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장군인의 김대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각장애인연합회 허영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복교회 김윤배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센터 운영위원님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임실군 애향운동본부 본부장 박재만님 참석했습니다. 자유총연맹 임실군 지부 이영남 지부장님 참석했습니다. 임실군 여성단체협의회 이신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여성소비자연합 임실군 지부 이미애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임실군 여성생활체육회 문다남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군 마라톤클럽 조완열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군 장애인 생활이동 지원센터 정성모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 임실군 여성단체협의회 백혜신 운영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봉사단체 회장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한적십자사 임실지구협의회 정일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랑열매 봉사단 전점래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군 재향군인회 여성회 양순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군 자유총연맹 여성회 황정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생활개선회 성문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성자원봉사회 한남숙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임실제시 김태호 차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실지역 어머니회 김옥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눔 수지침 봉사회 정복덕 중님 참석하셨습니다. 보수 어머니 방문대 박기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고 빠지신 분은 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수 봉사자에 대한 임실군수 표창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신민 임실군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군수님 단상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명받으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대한적십자봉사회 임실지구협의회 이기철님, 임실군 자원봉사센터 오상수님, 한국자유총연맹 임실군 여성회 박정옥님, 임실군 여성봉사회 정미애님, 임실청년회의소 강대성님.
표창패 대한적십자봉사회 임실지구협의회 이기철. 귀하는 평소 지역사회에 대한 깊은 관심과 사랑으로 자원봉사 활동에 솔선수범하여 지역봉사 활성화와 하나되어 모두가 행복한 임실 건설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감사의 뜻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수 신민. 표창패 임실군 자원봉사센터 오상순. 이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수 신민. 표창패 한국자유총연맹 임실군 여성회 박정옥. 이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수 신민. 표창패 임실군 여성봉사회 정미혜. 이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수 신민. 표창패 임실청년회의소 강대성. 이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수 신민. 군수님 가운데 자리하시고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저 죄송한데요. 수상자 군수님 잠깐 앞으로 한 발만 나와주세요. 예. 이기철 사장님 조금 한 발 앞으로 오시고요. 지금 이제 그만하시고 사진 찍겠습니다. 이따가 지금 못 주신 분들은 나중에 주세요.
자, 가깝게 서주시고요.
자, 치즈 하셔야지.
자, 앞에 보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임실군 의회 의장 표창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신대용 의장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의장님 앞으로 해주시고요. 호명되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한국여성소비자연합 임실군지부 김공성님, 사랑열매봉사단 백영숙님, 임실군 자원봉사센터 김선희님.
표창패 사단법인 한국여성소비자연합 임실지부 김공섬. 귀하는 평소 지역사회에 대한 깊은 사랑, 관심과 사랑으로 자원봉사 활동에 적극 참여하여 행복한 임실 만들기와 지역봉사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감사의 뜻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의회 의장 신대용. 표창패 임실 사랑의 열매 봉사단 백영숙. 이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의회 의장 신대용. 표창패 표창패 임실군 자원봉사센터 김선희. 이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임실군의회 의장 신대용. 꽃다발 지금 전해주실래요? 의장님 가운데 서주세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한 발 앞으로! 의장님, 수상자분 한 발 앞으로 나와주세요. 좀 뒤에 있으면 얼굴이 어두우니까 김선희님 앞으로 조금. 예.
다음은 우수관리자에 대한 국회의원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이영호 국회의원님을 대신하여 최동원 사무국장님께서, 아니 박성희 사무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수상자는 우리 조정란 사무국장님 되시겠습니다. 표창장 임실군 자원봉사센터 조정란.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자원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천십구 년 임실군 자원봉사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국회의원 이영호 대독.
참 쑥스럽습니다. <laughs> 제가 그래서 빼려고 했는데 <laughs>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우리 봉사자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봉사자분들 앞에서 또 상을 받으려고 하니까 좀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상식을 마치고 이천십구 임실군 자원봉사자대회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행복 임실의 희망에너지 자원봉사라는 슬로건으로 임실군 자원봉사 활성화에 앞장서고 계시는 임실군 자원봉사센터 소병종 센터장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저 좀 단상이 바퀴가 없어갖고 무겁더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실군 자원봉사센터 센터장 소병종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변함없이 봉사 현장에서 서로 사랑을 나누며 아름다운 섬김의 자세로 임해주신 자원봉사자님들과 한자리며 임실군 자원봉사대회를 갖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역과 타인을 위해 아름다운 사랑과 나눔을 실천해 주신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행운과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수 자원봉사자로 표창을 받으신 분들께서도 축하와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축하하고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신민 임실군수님, 신대용 임실군의회 의장님, 국, 국회 본회의로 회의로 이용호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하시지 못하고 참석하신 박성호, 박성희 사모님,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 이익선 센터장님, 그의 내빈 여러분과 봉사단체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무더위와 추위, 어려운 경제 상황을 가리지 않고 자원봉사활동 현장에서 땀 흘려주신 여러분들이 계셔서 오늘 제십사 회 이천십구 년 자원봉사자 대회를 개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변함없는 마음으로 나보다는 우리를, 이웃을 위하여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시고 묵묵히 사랑으로 빛내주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정성과 힘이 모여 행복한 임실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천십구 년 올 한 해 동안 우리 임실을 그리고 전라북도를 밝게 빛내주셨듯이 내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지역과 지역에 따뜻하고 더 아름다운 사랑을 실천하시는 자원봉사자들 되시기를 부탁드리오며 봉사자 여러분의 가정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한 이천이십 년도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대사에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음은 하나 되어 모두가 행복한 임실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신민 임실 군수님을 모시고 격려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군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임실군 자원봉사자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네 귀빈 여러분, 오늘 이처럼 뜻깊은 자리에서 뵙게 되어서 무척 반갑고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더욱이 기유년 한 해가 서서히 저물어가는 새미케 즈음하여 그간 우리 지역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몸속에 실천해 오신 자원봉사자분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제십사 회 임실군 자원봉사자 대회를 갖게 된 것을 더없이 기쁘게 생각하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소병용 임실군 자원봉사 센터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며, 오늘 이렇게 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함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임실군의회 신대용 의장님, 그리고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 이기선 센터장님, 우리 임실군의 내년도에 오랜 숙원이었던 임실 이 도 병목지점 개선사업, 이거 뭔 말이냐면은 임실 갈마리부터 시작해서 임실 공설운동장 들어가는 데까지가 현재 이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내년도부터 사 차선으로 확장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하우남의 운정 교차로 개선 사업, 이거 전주 쪽으로 가는 데에만 교차로가 현재 아이씨가 되어 있고 강진 쪽으로 가는 데가 아이씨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씨 사업, 이것도 우리 이 자리에 참석을 하지 않으셨지만은 이용호 국회의원님께서 이번에 굉장히 애를 많이 써주셔갖고 내년도에 이렇게 사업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마침 이 자리에는 우리 박성희 사모님께서 이렇게 자리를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특히 예, 금년 한 해 헌신적인 봉사활동의 공로로 오늘 수상의 영광을 안으신 분들께도 축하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 지역의 곳곳을 다니시면서 도배나 장판 등 어려운 분들의 집수리 봉사는 물론 김장, 김치 담그기, 이동 빨래방 운영, 그리고 어르신들의 머리 염색과 발마사지, 수지침 등 아주 다양하고 전문적인 기술 분야까지 나눔과 봉사활동에 솔선하여 실천해 주심으로써 더욱 따뜻하고 훈훈한 인정이 넘치는 행복한 임실을 만드는 데 앞장서 오셨습니다. 이 같은 이웃사랑 정신이 있었기에 지역의 다문화 가족이나 취약계층의 분들도 임실군이라는 공동체의 한 구성원으로서 떳떳하게 살아가는 자긍심도 가질 수 있게 되어 우리 군의 지역사회 발전과 미래의 도전도 그만큼 더 앞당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 군에서도 여러분들이 더 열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신대용 임실군의회 의장님과 그간 협의를 통해서 이천오 년에 구입한 노후 차량을 내년도에 삼천오백만 원을 들여서 교체하는 등 모든 지원을 다해나갈 계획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뜻깊은 대회를 통해서 그간 피곤한 몸과 마음의 위로도 챙기시고 또 모처럼 서로 웃고 즐기시는 가운데 새로운 활력도 재충전하는 값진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가오는 경자년 새해에도 만사형통하는 행운이 가정마다 늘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